안녕하세요 기철이 여러분들, 멋진기영입니다. 페이즈 포가 진행되면서 완다비전, 스파이더맨, 스트레인지 등이 여전히 자리를 지키고 있으며 샹치와 옐레나, 이터널스 등이 뉴 페이스로 등장하면서 세계관을 넓혀 나아가고 있는데요. 엠씨유 최초로 어벤져스가 등장하지 않는 phase인 만큼 이천이십이 년 첫 뉴 페이스 문나이트를 기점으로 새로운 얼굴들이 계속해서 등장할 예정입니다. 이번 시간에서는 새롭게 등장할 뉴 페이스 중에서 어떤 인물들이 순위에 올랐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노웨이홈을 통해 화려한 데뷔식을 치른 데어데블입니다. 무려 피터보다 빠르게 벽돌을 잡아내는 모습을 통해 임팩트 있는 신고식을 보여주었습니다. 누명을 쓴 피터와 친구들을 풀어줄 정도로 변호사로서의 실력은 타의 추종을 불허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특히 호크아이 드라마의 킹핀에 출연함에 따라 데어데블의 비중이 대폭 늘어날 것으로 보이는데요. 호크아이 일 화의 자선 파티가 열린 곳은 데어데블 시즌 쓰리에 등장했던 킹핀의 호텔이었으며 에코로 등장했던 마야 역시 원작에서는 데어데블의 조력자이자 연인이었습니다. 타노스의 핑거 스냅으로 킹핀의 세력이 절반 정도 날아갔다는 대사로 보아 그동안 데어데블이 엠씨유에서 어떤 일을 하고 있었는지에 대한 스토리가 이어질 것으로 보이며 앞으로 방영될 에코 드라마에서도 그녀와 함께 협력할 가능성도 큰 편입니다. 또한 스파이더맨이 마지막 웹스윙을 하던 장소가 호크아이 마지막 화의 장소였다는 걸 감안한다면 스파이더맨과 함께 team up을 이룰 가능성도 큰 편으로서 아주 여기저기 안 끼는 곳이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아이언하트의 주인공 리리 윌리엄스입니다. 원작에서처럼 십 대 흑인 여성이 슈트를 착용한 케이스이며 엠씨유에서는 와칸다의 지원을 받는 설정이 추가될 것으로 보입니다. 아이언하트의 슈리의 출연이 확정되었으며 와칸다 포에버에는 리리가 출연함에 따라 슈리와 리리의 team up이 확정된 것으로 보이는데요. 원작에서는 토니의 슈트를 훔쳐 활약하거나 서로 접점이 많았던 것에 비해 엠씨유에서는 토니의 스토리가 깔끔하게 끝난 상태이기 때문에 와칸다와 연계된 스토리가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에 대한 많은 궁금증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원작에서는 엠아이티에 재학 중인 학생으로서 엠아이티는 토니가 졸업한 학교이기도 한데요. 노웨이홈의 피터 또한 엠아이티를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리리와 피터의 만남 역시 기대되는 부분입니다. 과연 피터와 리리, 누가 진정한 아이언맨의 후계자가 될까요? 호크아이의 케이트 비숍과 스트레인지의 아메리카차베즈, 완다비전의 위칸과 스피드, 로키 드라마의 어린 로키를 통해 점점 영 어벤져스의 가닥이 잡혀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개봉될 앤트맨의 캐시 랭도 빼놓을 수 없겠죠.
특히 엄청난 재력가의 외동딸 케이트 비숍은 옐레나, 킹핀과 싸울 정도로 성장했으며 자신의 어머니가 킹핀과 손을 잡고 호크아이의 죽음을 사주했던 만큼 데어데블의 사건에 등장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스트레인지에 등장하는 차베스는 차원을 이동할 수 있는 능력을 지니고 있으며 본격적으로 멀티버스가 열린 만큼 차베스의 역할이 가장 중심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아직까지 어린 멤버들로 구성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의 숙적이 무려 정복자 캉이라는 점인데요. 정복자 캉은 캐실랜과 연인 관계였으며 판타스틱포의 리드 리처드의 후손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어질 페이즈 포의 스토리에 크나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예고편의 등장으로 많은 기대를 일으킨 미즈마블 카말라 칸입니다. 원래 테리젠 가스에 의해 능력을 얻게 되는 설정이었지만 공개된 트레일러에서는 cosmic 에너지를 사용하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팔다리가 늘어나는 능력은 동일한 것처럼 보이지만 주먹이 커지는 능력이 주가 될 것으로 보이며 그녀가 착용하고 있는 팔찌에서 힘이 나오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아마 추후에 등장할 미스터 판타스틱과 능력이 겹치기 때문에 차별점을 둔 것이겠죠. 또한 염력을 사용하거나 쉴드를 만드는 모습을 볼 수 있으며 광자 에너지를 이용해 허공을 도약하는 충격과 공포를 선사했습니다. 마치 모르도의 신발 같은 느낌인데요. 미즈 마블은 캡틴 마블 후속편 더 마블스의 등장이 확정되었으며 완다비전에 등장하여 에너지를 투사하는 능력을 얻은 모니카와 함께 캡틴 마블, 미즈 마블, 스펙트럼 세 명의 여전사가 뭉치게 됩니다. 모두 차기 캡틴 마블로 활약했던 인물이었기 때문에 얼마나 멋진 여성 파워를 보여줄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일 편부터 화려한 데뷔식을 치른 문나이트입니다. 붕대가 감기면서 만들어지는 슈트는 아이언맨 이후로 최고의 임팩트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일반적인 무기나 총기류를 든 인간들은 아예 상대조차 되지 않을 뿐더러 정황상 이집트의 신으로 추정되는 괴물을 잔인하게 해치우는 모습을 통해 엄청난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예고편에서는 망토를 이용해 총알을 막는 모습도 등장했습니다. 특히 원작에서는 아다만티움을 사용했기 때문에 같은 아다만티움을 사용하는 엑스맨의 울버린의 합류까지 기대해 볼 수 있는 부분인데요. 과거의 기억을 모두 잃은 채 정신분열 증상을 보이고 있으며 과연 어떻게 콘슈의 선택을 받은 것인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예고편을 통해 공개된 쉬토르 제니퍼 월터스입니다. 헐크에 의해 조언을 받으며 각성하는 모습으로 등장했는데요. 어보미네이션이 메인 빌런 혹은 골칫거리로 등장할 것으로 보이며 이미 샹치에서 함께 출연했던 웡의 요청으로 쉬헐크가 나서는 스토리로 추정됩니다. 특히 데어데블의 등장이 예정되어 있는 만큼 두 변호사의 법정 대결 또한 기대되는 부분이겠죠. 한국의 심은석, 미국의 맷 모독과 제니퍼 월터스, 법으로 싸우면 과연 누가 이길까요? 또한 원작에서 상당한 인지도를 자랑하는 모독이 드디어 출연한다고 하는데요. 과연 쉬헐크는 헐크도 버거워했던 어보미네이션을 제압할 수 있을까요?
이터널스를 통해 등장한 블랙나이트, 데인 휘트먼입니다. 세르시의 남친으로 등장했으며 자신의 집안에 이상한 기운이 흐른다는 것을 말하려던 찰나 아리셴의 아름다운 얼굴을 감상하며 넋을 잃고 말았는데요. 쿠키 영상에서 그가 잡았던 칼은 대대손손 내려오는 에보니 블레이드이자 세르시가 잡혀간 것을 계기로 검을 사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의 조상들은 이 검으로 인해 빌런격 성향을 띨 정도로 흑화되었으며 스프라이트가 에보니 블레이드라고 언급하는 장면에서 이터널스와 굉장히 연관성이 있는 걸 알 수 있는데요. 특히 블레이드와 한 팀이 되는 것으로 보아 오컬트 혹은 늑대인간을 상대하는 팀으로 활약할 것으로 보입니다. 원작에서는 다크홀드를 사용함으로써 늑대인간을 비롯한 뱀파이어, 흑마법이 난무했으며 현재 멀티버스의 균열을 타고 엠씨유의 벌처가 모비우스의 세계관으로 넘어간 만큼 이들의 숙적으로 등장할 가능성도 큰 편이기 때문에 스트레인지 투를 기점으로 블랙나이트와 블레이드의 활약이 매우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에 문나이트까지 가세한다면 지금까지 마블에서 보지 못했던 엄청난 팀이 탄생되겠죠. 토르포에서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는 마이티토르 제인 포스터입니다. 기존의 히로인이 초인이 된 케이스로서 이로써 어벤져스 트리니티 히로인들은 모두 히어로가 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부제가 러브 앤 썬더인 만큼 병에 걸린 제인을 위해 토르가 희생하면서 능력이 전이되는 스토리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컨셉 아트로 보아 노르웨이에서 부서진 망치를 다시 들고 나오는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빌런으로 등장할 고르는 헬라가 사용하는 네크로소드의 원래 주인이자 무려 심비오트가 가미된 설정인데요. 노웨이홈에서 베놈이 등장한 이유가 심비오트는 전 우주의 기억을 공유하기 때문이란 것이 밝혀지면서 토르포에 나올 고르가 원인이라는 가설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심비오트 창조주인 널의 존재도 언급될까요? 과연 고르의 등장은 베놈과 어떤 연관성을 지니게 될 것인지, 제인과 토르는 고르를 물리칠 수 있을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르는 과연 제인과 토르 중에서 누구를 고를까요? 생각보다 빠르게 등장 예고를 알린 엑스맨입니다. 스트레인지 이 편 등장한 실루엣이 찰스 이그제비어란 강력한 루머가 돌기 시작했는데요. 스트레인지가 이동한 다른 평행세계의 토니와 엑스맨의 찰스, 그리고 새로운 멤버인 스트레인지와 함께 대망의 일루미나티를 결성하는 발판을 마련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판타스틱 포의 등장이 확정된 만큼 더욱 신빙성이 있는 소식이 아닐 수 없겠죠. 현존 지구상에 존재하는 최고의 지성 집단이자 원작에서는 무려 인피니티 스톤을 소유하고 있을 정도로 각자 속한 세계의 질서와 균형을 위해 막강한 권능을 발휘했던 단체였는데요.
멀티버스가 열린 시점에서 스트레인지 영입을 기점으로 본격적으로 모습을 드러낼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페이즈 포를 이끌어갈 새로운 인물들이었습니다. 그 외에도 호크아이 드라마에 등장했던 에코, 완다비전에 등장했던 애거사가 각각 솔로 드라마를 준비하고 있으며 로키 시즌투에서 실비 역시 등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멀티버스가 열린 만큼 다양한 인물들이 등장할 예정이며 추후 엄청난 이벤트가 일어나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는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